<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사인의 미미유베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멘탈붕괴 월드컵을 해보려고 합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죠. 멘탈붕괴 월드컵. 자, 액정소 키퍼 vs 내 귀의 모기. 내 귀의 모기는, 아니 혹시 모기가 귀 속에 들어가나요? 근데 내 귀의 모기는, 아, 그 F킬라로 죽이면 되는 거 아니야? 아, F킬라로는 몸 건강에 안 좋네. 근데 액정소 기포. 근데 모기는 수명이 짧아서 금방 죽는데 액정소 기포 진짜 못 제거합니다. 진짜 못 없애요. 자, 조별과제 장학사 vs 휴가취소 지말입니다. 휴가취소 지말? 내가 지금 군대를 갔어. 군대를 갔어. 그럼 휴가취소가 없다면은 그냥 지옥 같아. 아, 지옥 같아. 그리고 조별과제 장학사는 무슨 카톡 뭐 이게 모자이크 다 해놨냐. <laughs> 일단은 조별과제는 빼고 휴가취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의자 밖에 끼어있는 선 vs 쌍쌍마 대참사. 근데 의자 밖에 끼어있는 선은 빼면 되잖아. 근데 쌍쌍마 대참사는 이게 혼자 먹는 상황이 아니라 커플이랑 나눠서 먹는다고 생각해보세요. 근데 거기서 막대기가 하나 부러졌다면은 그냥 네, 큰일 나요. 여친한테 싸대기 맞습니다. 자, 라면 대참사 vs 키보드 음식 엎지르기. 이거는 그냥 뭐 사실 뭐 이거는 그냥 뭐 사실 뭐 다 치우고 다시 끓이면 돼요. 근데 키보드 음식 엎지르기. 내가 지금 키보드 음식 엎지르잖아. 그럼 나는 그냥 엄마한테 그냥 등짝 스매싱 맞을 각이야. 휴지가 vs 아 뭐였지. 아, 이거는 그냥 휴지를 사서 그냥 놓으면 되잖아. 그냥 이거 쉬우니까 아 뭐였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카톡 잘못 보내면 vs 아따 이거 비빔면이었지. 카톡 잘못 보내면 그냥 삭제 기능이 있어서 삭제하면 됩니다. 근데 아 맞다 이거 비빔면이었지. 일단 이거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ASMR 식탐편 vs 군대 입대. 군대 입대는 뭐야 이게.
일단 저는 군대 입대라는 단어를 잘 모르기 때문에 일단 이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ASMR 식당편. 이어폰 엉킴 vs 부먹 맛있어 임마. 이어폰 엉킴은 그냥 풀면, 이어폰을 그냥 풀면 되잖아. 근데 부먹 맛있어 임마. 근데 내가 탕수육에서 좋아하는 게 부먹이거든. 근데 내가 부먹을 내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다른 친구도 있어. 근데 찍먹도 같이 먹는 친구들 있잖아. 그럼 내가 찍먹을 좋아하는 친구가 있는데 내가 소스에 묻는다. 그러니까 나 친구한테 그냥 핵주먹 맞는 거야 그냥. 어? 이걸로 하겠습니다. 껴도 껴도 빠지는 침대 커버 vs 게임 대기열. 즉 게임 대기열은 잘 몰라가지고 나 어차피 컴퓨터 게임을 잘 안 해가지고 네. 껴도 껴도 빠지는 침대 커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친구 돈 빨리 벌어서 내 차에 써진 러브레터. 근데 차에는 이게 뭐 차, 아니 좀 어렵네. 일단은 내가 아직 모쏠이거든? 모쏠이거든? 이게 여친일 수도 있어. 여친이 내 러브레터를 쓸 수 있거든? 뭐, 네. 그래. 이거는 뭐 어떤 사람이 쓴 것 같아. 근데 이거는 뭐 범죄 아닌가. 그냥 내 친구 돈 벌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변기통 휴대폰에 vs 응답하라. 이거는 뭐 응답, 뭐 자. 응답, 저는 아직 방송을 안 했기 때문에 뭐 상관없어요. 변기통 휴대폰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안 눌렀어. 눌러주세요. 집에 돌아왔는데 이거랑 영화 스포. 영화 스포. 아, 이건 스포는 사실 뭐 그 사람 뭐 신고해가지고 뭐 그냥 뭐 밝혀도 돼요. 뭐. 근데 이게 집에 돌아왔는데. 아, 이거 할게요. 그냥 집에 돌아왔는데. 비 오는 날의 양말 vs 철벽치는 참치캔. 아, 이거는 근데 이거는 사실 뭐 그냥 커터길. 사실 이거는 뭐 그냥 무슨 이거 철통 자르는 걸로 그냥 자르면 돼요. 그냥 이걸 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지방의 발가락 vs 일하는데 잡념. 근데 나는 문지방 발가락 진짜 아픕니다. 거기에 무슨 저 내성 발톱에 그 문지방 빡 찌면 진짜 아파요. 근데 일하는데 잡념. 뭐 암 용민 그래요. 근데 얘 그냥 이렇게 사람들 그냥 뚝갑해야 그냥 말 듣지. 이거야. 휴대폰 3종 세트 vs 오늘 급식 단번 나와. 아, 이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흰옷인데 vs 잃어버린 입구를 찾아서. 상관없어 이거는.
아, 벌써 8강, 16강이다 벌써. 아, 그냥 이거 꺼내. 그냥 이거 그냥 꺼내면 되지 이거. 그냥 꺼내면 돼 그냥. 어? 뭐 묻었으면은 뭐 닦으면 되고. 이걸로 갈게요 그냥. 껴도 껴도 빠진 침대커 vs 잃어버린 입구를 찾아서. 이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이거 비밀이었지. vs 키보드 음식 엎지르기. 이거는 뭐 컴퓨터 끄고 사실 뭐 치워도 됩니다. 뭐 근데 이거는 대참사야. 액정속 키퍼 vs 오늘 급식 단번 나와. 아, 이거는 뭐 사실 뭐 다 치우면 그냥 끝이야 그냥. 뭐 사실 그냥 액정속 기포 안 돼 이거는. 아, 내 친구 돈빨래 vs 쌍사바 대참사. 쌍사바 대참사는 그냥 엄청 착한 여친이 나를 좀 위로해줄 것 같아. 이 막대기가 부서져도 위로해줄 것 같아. 네. 일단 내 친구 돈 벌려 가도록 하겠습니다. 휴한 지만의 면집방에 발가락. 휴가 취소는 뭐 내 성발톱 뭐 상관없잖아 이거는. 이거는 지옥이야 이건. 아, 뭐였지 vs 집에 돌아왔는데. 아, 이거야. 불만 맛있어 입맛 비오는 날이 안 말. 근데 이거는 그냥 이거는 무슨 다 먹어도 돼요. 뭐 구멍이 맛있어 뭐. 비오는 날의 양말. ASMR 식단비 vs 아 맞다 이거 비밀이었지. 아, 나 이거야. 내 친구 돈벌 vs 문지방의 발가락. 네. 근데 이게 이거 문지방의 발가락 각 지었어. 팍 찍고 그 다음에 돈벌레가 와. 돈벌레가 내 성발톱에 있는 곳에 발톱에 왔어. 아, 나 극혐이야 난. 비오는 날 양말 vs 집에 돌아왔는데. 이거 비오는 날 양말을 할게요. 액정속 기포 vs 잃어버린 입구를 찾아서. 그냥 이거 가위로 잘라서 마셔도 돼요 이거는 그냥. 액정속 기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 친구 돈벌레 vs ASMR 식당편. 그냥 인간은 뭐 말을 듣거나 혼을 내면은 정신을 차립니다. 돈벌레는 때리려고 하면 소금챙이처럼 빨라집니다. 소금챙이처럼 도망간다는 얘기예요. 자, 그냥 이거는 뭐 마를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 이거 마를 때까지 기다리면 돼요. 액정속 기포로. <laughs> 아, 이거 액정속 기포 vs 내 친구 돈벌레?
그런데 근데 얘는 기포를 제거할 수 있을 만한 도구는 있을 것 같아. 그 돈벌레는 다 잡을 수 있는 도구는 없어. 이거야. 그냥 승리 돈벌레로 할게요. 자, 랭킹 보자. 아, 군대 입대가 1위네? 아, 내 친구 돈벌레가 2위구나. 변기통에 보였어. 카톡 잘못 본 휴가 취소. 음식가 다 본다. 야, 아, 네 개 뭐 이렇게 쉽게야? 아, 10이야? 아, 네. 어쨌든 멘탈붕괴 월드컵 해봤습니다. 우승자, 제가 고른 우승자는 내 친구 돈벌레였고요. 이거. 다 다음 영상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인의 미미유비였습니다.